자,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복수의 파라미터를 매핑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Dynamo를 이용을 하시면 이 bim 모델의 객체의 파라미터 값을 바꿔주실 수가 있죠. 그렇게 만드는 노드는 Dynamo에서 SetParameterByName이라는 노드를 검색을 하시면 나오는 이 Element.SetParameterByName 이라는 노드를 이용을 해서 이 bim 모델의 객체의 속성 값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이 창문에 install depth from outside의 값을 Dynamo를 이용을 해서 컨트롤을 하려면 본 노드는 그대로 두고 저 창문을 선택을 하기 위해서 select model element 라는 노드를 이용을 하시면 창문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선택된 창문 element를 element에 연결을 해주시고 parameter name에는 정확히 그 파라미터 이름을 문자열이 똑같게 입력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From outside. 또한 value에는 제가 바꾸고 싶은 값인 뭐 예를 들어서 150mm라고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automatic으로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창문에 install depth 값은 150으로 바뀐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문제는 이 set parameter by name 이라는 노드가 한 번에 하나씩밖에 파라미터 값을 변경시켜 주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예를 들어서 이 지금 sill height라는 항목에 대해서도 한 번에 이 sill height와 install depth 값을 동시에 바꾸고 싶다면 동시에 하는 방법은 현재까지는 굉장히 어렵고 까다롭고 그렇기 때문에 이 작업을 한 번 더 해주셔야 된다는 그런 문제가 있는데요. 그래서 한 번에 복수의 여러 개의 파라미터 값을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를 위해서 간단하게 template을 하나 작성을 해보았는데요. 자, 어떤 컨셉이냐면 지금 제가 벽체를 7개를 그려놓았습니다. 그리고 각 벽체마다 파라미터 값으로 id, name, start, finish 라고 임의로 설정을 해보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id가 abc1인 부재는 시공 순서에 따라 시공되는 이름이 name이라는 파라미터로 들어가고 그 시공 시작 일자가 start, 시공 끝나는 일자가 finish라고 되어 있다고 한다면 이런 파라미터, 복수의 파라미터를 한 번에 세팅해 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엑셀 파일을 준비를 했는데요. 아까 보셨듯이 저 7개의 벽체 부재에 대해서 ID 값을 지정을 한 엑셀 파일이고, 그마다 이제 작업의 이름이 있을 것이고, 그마다 start date, finish date를 설정을 제가 임의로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엑셀 파일을 가져와서 본 값들을 이 Revit에서 보셨던 이 부재들마다 집어넣는 작업을 복수의 element에 복수의 파라미터의 값을 세팅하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미리 준비해 둔 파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앞단에서는 벽체 부재를 가져오는 파트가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엑셀 데이터를 가져오는 파트가 따로 있습니다. 이런 엑셀 데이터와 이제 부재를 가져오는 방식에 대해서는 제가 앞선 동영상에서 업로드를 해서 설명을 해 놓았기 때문에 본 영상에서는 따로 설명을 드리지는 않고요. 가져온 대로 한번 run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자, 이렇게 7개의 부재가 총 있게 되겠죠. 제가 이렇게 벽체를 7개를 그려 놓았으니까 부재는 7개, 7개의 wall들을 가져왔고 그 wall마다 name, start, finish에 해당하는 파라미터 항목에 각각 이러한 값들을 집어넣으려고 합니다. 총 21개가 나오게 되겠죠. 왜냐하면 벽체는 총 7개이고 각각마다 3개의 파라미터 항목에다가 값을 집어넣을 것이기 때문에 총 27개의 리스트가 나오게 됩니다. 즉, 이 0번 리스트에 해당하는 이 작업 1, 2018년 12월 4일, 2018년 12월 9일에 해당하는 값은 이 0번 wall의 파라미터로 입력이 될 것이고요. 또 이 1번 wall에는 name, start, finish의 항목에 작업 2, 2018년 12월 9일, 2018년 12월 14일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입력이 되어야 합니다. 현재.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SetParameterByName 이라는 노드를 사용을 하시면 자, element에는 element를 꼽고 parameter name에는 parameter name의 리스트를 꼽고 그 다음에 value에는 value의 리스트를 꼽고 run을 누르게 되면은 지금 뭐 딱히 에러가 나온 것처럼 보이지는 않지만 실제로 확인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파라미터가 입력이 좀 비정상적으로 들어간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긴 아예 들어가지 않았고요. 그래서 이 set parameter by name 이라는 노드의 문제점이 복수의 파라미터를 복수의 element에 한 번에 입력시키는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다음과 같이 set multiple parameter value by name 이라는 노드를 따로 만들어 보았는데요. 본 노드는 Python Script를 이용한 노드이고요. 이 안에는 한 번에 여러 가지 파라미터를 동시에 입력시킬 수 있는 간단한 코드가 작성이 되어 있고, 자, 이 노드 대신에 똑같은 자리에 element parameter name 그리고 이제 그 name마다 해당하는 항목 value 값들을 집어넣어 준 뒤에 run을 누르게 되면은 element들이 출력으로 나오게 되고 이제 이 파라미터 값들이 정상적으로 들어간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작업이 이렇게 이 복수의 파라미터를 입력을 시키는 작업이 중요한 이유는 이 파라미터가 지금은 3개밖에 안 되지만 때때로 굉장히 많은 파라미터를 집어넣어야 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에는 굉장히 많은 반복적인 작업이 요구가 되고, 또 만약에 이런 방식을 취하지 않고 하게 된다면 이 SetParameterByName 이라는 노드를 계속 그 파라미터 개수마다 반복적으로 계속 복사 붙여넣기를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입력을 해주시는 방법밖에 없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알려드린 방법을 이용을 해서 복수의 파라미터를 한 번에 집어넣는 작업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파라미터, 제가 만든 파라미터를 집어넣는 노드는 복수의 파라미터도 가능하고 처음에 했었던 것처럼 단수의 파라미터에 매핑을 시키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방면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을 마치기 전에 이제 노드를 사용을 하는 방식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set multiple parameter value by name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Python 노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노드를 사용을 하시기 위해서는 검색창에 Python Script 라는 노드를 먼저 불러오신 뒤에 저희가 세 가지 파라미터를 변수 값으로 받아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입력부를 세 가지를 만들어 주신 뒤에 이 노드를 더블 클릭을 하시면 코딩을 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그러면 제가 이 유튜브 영상 아래 하단에 설명란에 제가 이 코드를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해서 올려 드릴 테니 그 부분을 그대로 긁어서 이렇게 긁어서 붙여 넣으시고 이제 사용을 똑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Set multiple parameter value by name은 제가 이름을 따로 바꾼 것인데 이건 바꾸셔도 되고 안 바꾸셔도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영상 마무리하고 추가적으로 질문 있으시면 메일이나 댓글로 알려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